안녕하세요. 오늘 이 시간은 여러분의 재물운과 금전운, 그리고 간절히 바라는 소원이 조금씩 이루어지는 길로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. 요즘 돈 때문에 걱정 많으시죠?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나아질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기회가 올까? 그 마음 정말 이해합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좋은 기운과 흐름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살다 보면 그런 순간 있잖아요. 뭔가 잘 풀릴 것 같은 날, 이상하게 마음이 편하고 괜히 기분이 좋아지는 날. 그런 날엔 이상하게 작은 기회도 눈에 들어오고 놓쳤던 운도 다시 찾아오는 것 같죠. 이 영상은 그런 흐름을 조금 더 자주, 조금 더 확실하게 만들어 보자는 마음에서 시작된 겁니다. 지금부터는 잠깐이라도 복잡한 생각은 내려놓고 조용히 마음을 편하게 해보세요. 재물운이란 건 결국 돈이 들어올 수 있는 마음의 문을 여는 거예요. 내가 늘 불안하고 조급하면 좋은 기회가 와도 못 알아보죠. 반대로 마음이 편하고 여유가 생기면 조그마한 기회도 크게 느껴지고 실제로 그 기회를 잡을 수 있게 됩니다. 이 영상은 그런 마음을 만들어주는데 조용히 하지만 분명하게 도움을 줄 거예요. 혹시 로또 1등을 꿈꾸시나요? 많은 분들이 그러시죠. 물론 확률은 낮지만 간절히 바라보 기운을 모으고 생각과 행동을 긍정적으로 바꾸면 기적 같은 일은 실제로 일어나기도 해요. 그 꿈이 꼭 로또가 아니어도 좋습니다. 빚을 갚고 싶다. 가족을 편하게 해주고 싶다. 내 삶에 숨통이 트이게 하고 싶다. 그 모든 마음을 이 시간에 함께 담아보세요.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밝아졌다면 그게 이미 운이 움직이기 시작한 증거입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힘, 작은 희망, 작은 행운이 되었길 바랍니다. 오늘도 잘 버텨낸 당신이 조금 더 가볍게 숨 쉴 수 있기를, 복이 들어올 준비가 되셨다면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주세요. 이제 나에게도 돈이 들어온다. 내가 원하는 삶이 가까워지고 있다. 나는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. 감사합니다. 언제나 당신 편에서 좋은 기운으로 함께하겠습니다.